발음 잘해야 되겠네요. 그죠? 네. 조카니아. 전면에 windshield를 줄이고 여기 수납장을 크게 하는 게 최근 추세더라고요. 만이나 뭐 이베코나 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고.
사실 이 차도 좀 초로 소개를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저도 그랬어요.
잘, 잘 보기 힘든 차니까.
네.
예.
네네네. 클러스터도 좀 낮은 것 같고 음. 시야가 뻥 뚫린다는 느낌이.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이 차량은 늘 유튜버를 하시니까 자주 나오겠어요.
예.
메인이잖아요, 메인. 그죠? 또 R은 또 처음 타보네요, R캡은. 어. 자, 실내가 살짝 좀 낮긴 낮네요. 그러면서 수납 공간이 좀 반으로 작아졌네요.
예. 맞아요.
예.
뒤에 뭐 없고요.
어, 뒤쪽에도 수납 공간은 안 넣어줬군요. 아, 수납 공간이 있으면 또 침대가 낮아지니까, 낮으니까 답답할 수가 있으니까. 어, 수납 공간이 확실히 좀 부족하네요.
네, 많이 부족합니다.
예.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겠네요, 확실히. 음.
그래서 샤시에 있는 양쪽에 큰 공구함이 저한테 되게 가뭄의 단비 같은.
아, 그러겠네요.
예.
신발
신발을 아래층에 벗고
어휴.
벗어버려, 던져버려.
계신다고.
던져버려. 어. 아, 형님, 저는 R캡이 더 아늑한데, 형차를 타면 위에가 너무 공허해.
어, 공허하지.
어. 근데 R캡을 타니까 괜찮아. 어.
예, 아늑한 맛이 있어요.
아늑한 맛은 있어.
예.
근데 수납 공간은 좀 많이 부족해.
그치. 이게 이, 여기서 끊어졌으면 답답한 맛이 있었을 텐데 그나마 한 뼘 정도 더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어, 괜찮네. 여기 무시동 에어컨을 달으셨구나.
어.
아, 썬루프를 포기하시고.
네.
썬루프는 달려 있었죠? 수동으로 있었나요?
네. 네, 수동이었습니다.
그것도. 수동. 아, 수동 썬루프는 있었는데 포기하고. 음. 뭐 전체적으로 S캡과의 차이는 좀 느껴져. 그러니까 뭐 수납 공간이라든가 S캡은 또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잖아. 예.
거긴 여기도 수납 공간.
네, 여기 옆에도 있고.
예.
예. 근데 차이는 느껴지는데 S캡이랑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났어요?
삼천?
삼천만 원 정도.
삼천. 아, 삼천이면 크다.
크지.
삼천이면 크지.
크지.
월 할부로 따지면 얼마 정도 차이가 나던가요? 한 사오십 차이.
사, 오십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크다.
예.
어, 어, 그 정도.
삼십? 삼, 사십? 예.
어. 지금도 여기 보시면은, 어, 요쪽이, 어, retarder가 이렇게 있고 변속기하고 안쪽으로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죠.
리타다.
스카니아 retarder가 아주, 어, 그리고 핸들이 D컷이야. 약간. 오.
D라고 치긴 조금 애매하다.
핸들은 차이점을 안 뒀더라고요.
어, 핸들은 그대로.
예.
여기 저기 버튼이 좀 없고, 이쪽에.
예. 버튼은 다 없습니다.
음. 그럼, 맞아.
요즘 S가 저렇잖아.
다 죽여서 나왔잖아, 요즘에는.
어, 오디오 이게 없어.
이걸 바꾸면서 얘도 같이 죽었어요. 예.
아, 그럼 이게 지금 터치가 되는 건가요?
예, 터치 다 되는 이제 내비도 되고 밑 이게 그 전건 제가 못 봐서 어떤
오디오도 되고.
어.
기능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전 거는 그냥 모니터 느낌만 있었고, 제가 봤을 때는.
잘 쓰고 있습니다.
어.
사각지대 카메라 화면도 여기 나오고.
어, 사각지대 카메라가 기본 장착이었나요?
예, 기본입니다.
어, 괜찮다.
어우.
백미러, 예, 거기 에이필러비.
어, 이쪽에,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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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게 원래 달려 나와?
예, 틀어볼까요?
어, 원래 달렸는데. 예.
오.
유용하죠, 저거. 엄청요. 형, 요번에 시-, 신형 다프 나온 거 보셨습니까?
아니? 아, 봤어, 봤어, 봤어.
얘, 다프가 내가 봤을 때 그 우리나라 들어오면은 일 등 한다, 진짜.
난리 나죠.
우리가 모든 걸 원하는 걸 다 넣어놨어, 거기에는.
다프가.
진짜. 아, 아, 그러네요.
좁은 데 들어갈 때 키 키고 들어갑니다.
어, 다프도 요번에 카메라 여기 달렸어.
음.
이쪽에 하나 달려갖고 나오고, 그 다음에 미러캠 달려 나오고, 여기 완전 다 클러스터 예술로 나오고, 그리고 다프가 좋은 점이 여기에 선반이 하나 쫙 나와. 그럼 이 선반에서 밥도 먹고 노트북도 할 수 있고 업무도 볼 수 있게끔. 아, 요번에 신형 다프 괜찮더라고요. 신형 다프. 네.
사고 싶네, 다프.
네, 진짜 다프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요번 다프 디자인에는 스카니아와 이베코와 볼보 빼고는 거기에 모든 디자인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너가 들어갔구나.
아, 녹아 들어갔어. 음, 아, 사백오십 마력 알 사오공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 축이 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이 축이 들리니까.
어, 이 축이 들리니까.
잘 보이지, 이제 신발이 이제 딱 잘 보이잖아, 그렇지.
예. 예.
아, 크론의 샤시를 바꿔도 샤시의 느낌이 옵니까?
네.
헤드에서? 저는 잘 뭐 운전을 안 하다 보니까 잘 그런 것까지 모르는데.
방지턱 넘어가는 거 하나도 안 느껴져요.
아,
뒤에서 전달되는 느낌은 없어요.
그전 샤시와 다른 점이군요.
와, 그전에는 탕탕탕 치는 전 스프링 샤시 뭐 에어서스, 에어서스를 쳐도 그 같은 에어서스인데도 다르더라고요.
예. 예. 아, 확실히 차이가 있구나.
새 거라서 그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그럼 주로 요즘에는 어떻게 움직이세요?
<laughs> 음, 네, 맞습니다.
부산 가시나요?
경기도권에서 경기도 부곡 의왕에서 부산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제 일주일에 세 번에서 많게는 네 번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어, 어, 시내발이 일명 시내를 하다가 이게 장거리를 하니까 그 장단점이 뭐던가요?
네. 아, 장단점이라 일단 매출에 대한 걱정이 좀 덜해서 심적 스트레스는 좀 덜하고요.
심적 스트레스는 덜하고.
예, 대신에 이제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니까 육체적인 피로도, 수면 부족,
아, 그러다 보니까 영상이 또 줄은.
예, 영상도 줄고.
어, 집에 매일 못 들어가잖아요, 일단 또.
그쵸. 일주일에 한 주중에는 많게는 많아야 한두 번 정도 들어가니까.
구형 알캡 타시는 분과 <laughs> 신형 알캡 어떠세요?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낫다.
예.
대시보드가, 그죠?
어.
어. 그러니까 S캡에서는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대시보드가 상당히 낮고 앞에가 시야가 뻥 뚫렸네요. 네.
그 좀 그렇네.
그러고는 뭐?
테이블은 여기 또 빠졌겠죠, 또? 아,
테이블이 빠졌어?
없습니다.
테이블은 빠졌네요.
스카니아 양, 아,
<laughs> 양.
자, 이제, 어, 저 앞에 또 오래된 차가 한 대 보이네요.
어, 성폭이.
어, 형님 차가 또 보이네요.
그렇지.
네. 카링 일 호차.
고무, 고무바인.
네.
뒤에 십칠 톤, 앞에 칠 톤 내일 실 예정입니다.
아. 아.
이십사 톤. 아.
처음에 운전은 좀 어떠세요, 이제? 많이 익숙해지셨어요?
운전은 제가 요 차 출고하기 전에 여섯 달 정도 기사 생활을 했었어요.
네. 네.
그때 좀 익숙해져 있는 상태였었기 때문에 이 차는 적응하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어. 그럼 부산에서 잘 때도 있겠네요?
예, 부산에서 자지는 않고요.
부산에서 자진 않고, 어.
거의 짐을 싣고 올라오면서 새벽에 이제 뭐 문경휴게소라던가.
올라오면서, 어, 문경나. 애기들이 아빠 왜 집에 자주 안 와? 요즘에 좀 그러겠는데요?
아, 아직 그 정도까지 언어가 발달되어 있진 않는데 집에 들어가면 엄청 반겨, 반기고 안 떨어집니다.
예. 근데 나는 이제 아빠는 또 피곤하고 또 자고 싶고.
네, 맞습니다.
난, 나도, 나도 물어봐.
제가 그 마음 알죠. 딸, 딸, 딸 아빠님은 어떠세요?
어, 집에 가면 애들이 갑자기 방에서 나오면서 깜짝 놀래요.
예. 예.
아빠 언제 왔어?
<laughs>
그래, 어, 그래, 오면 안 돼! <laughs>
괜히 못 간데 간 것 같은 느낌 좀 들고.
어, 좀, 그래, 좀 그래. 어, 아빠 언제 왔어?
어, 다 커서, 다 커서 그렇죠, 뭐.
나 좀 전에, 어, 좀 전에 왔어.
예. 그리고 이제, 어, 저기 크롬에 빨간색이 있는데요?
어, 여기도 크로네인데? 빨간색으로, 예.
샤시가 디디씨가, 아니, 헤드가 디디씨인가?
우와.
헤드가,
프로데가 백 대가 팔렸대요, 백 대.
노부스예요, 헤드는. 우와, 노부스에 지금, 오, 빨간색.
예,
어, 뒤쪽을 또 찍어봐야 되겠네요.
내가 봤을 때 저분은 올 현금차가 아닐까.
음.
그런 확률이 높죠.
야, 리어 글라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또 찍기가 좋네요. 예.
근데 뒤에 안 막아놓고 다녀?
이게 막을 수는 있어요, 이렇게.
저는 열려있는 게 좋습니다.
예.
운전할 때 무조건 열고 다닙니다.
침대가 되게 푹신하다, 스카니아.
스카니아가 좀 푹신한 편이지?
예. 채널에 또 유튜버로서 다, 그러고 보니까 다, 다 유튜브시네.
네. 네.
난 망했다니까.
<laughs> 다 유튜브, 그, 지금 하, 합방하고
네 채널에서 나 홍보 좀 해줘.
<laughs> 제가요?
있네. 아, 아, 문장 채널, 아, 지금 뭐, 하, 홍보하면 뭐 있습니까, 지금 거기에?
없어요, 없어.
예.
예.
<laughs> 아니, 조카니아님 채널에서는 주로 이제 그런 뭐, 이렇게 질문들 많이 하시겠어요? 저도 이거 하고 싶은데, 뭐 이런 것들. 그렇지 않나요?
예. 초, 채널 초창기에 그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요새는 이상하게 좀 뜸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런 건 좀 뜸하시고. 음, 최근에 그 크로네 샤시 영상 조회수 좋던데요? 어.
그게 영상 올린 지 일주일 만에
오른쪽 차?
네.
잠깐만. 어.
아홉 달 동안 유튜브 한 것 중에 조회수 일 위를 찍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다음에 독일 갈 때 우리 조카니아도 같이 형님 한번 가는 거 어떨까요?
음.
와, 이래야죠.
나는 못, 나는 못 가지 않을까?
이래야죠.
약간 제가 한번 핸들 한번 잡아도 될까요?
어, 그럼요, 그럼요.
아, 네네.
면허 있으신 거 다 아는데.
아, 면허 다 있습니다.
<laughs>
네네네. 알 사십에 탔습니다. 지금 운전석에 한번 타봤는데요. 일단 클러스터는 약간 좀 S보다는 뭔가 좀 디지털적인 부분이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차량 가격 면에서 월 할부가 오십에서 육십 정도, 아니 많게는 뭐 그 정도, 작게는 한 사십만 원 정도가 줄어든다면 이 차가 마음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또 초보자들은 또 운전하다 보면 사고도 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그 만트럭도요, 그 런칭 행사장에는 사칠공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그 평택 그 피디아이 센터 가서 봤더니 사칠공 모델이 있어요, 형님.
음.
사칠공이 나한테 맞지 않나. 만트럭 신형도. 아, 만트럭 신형 사칠공 모델이 하얀색입니다. 우리 조카니아 유튜버님의 트럭을 한번 살짝 한번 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또 스카니아 또 오랜만에 타네요. 스카니아는 행사가 없어갖고 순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모르고 있죠. 네, 스카니아 오랜만이라서 뒤에 넣고, 어, 이건 들어가 있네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는데요.
네.
이야, 이건 괜찮다. 지금 풀린 건가요? 이렇게 해야지 풀린 건가요?
네, 이제 지금 잠겨 있는 상태인데 엑셀을 밟으면서, 아, 지금 풀, 아, 지금 방금
자동으로 풀리죠.
풀렸어.
푸셨네요. 예.
어, 엑셀 밟아도 풀리나요?
네, 맞습니다.
어, 그 기능이 들어가 있군요.
자동으로 풀립니다.
예. 차를 다 보내고 안 올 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독일 생각이 나네.
아, 독일에 많이 보냈다, 차.
아, 독일에서 차 많이 보냈죠. 그리고 많이 직진했죠.
아,
계속 직진했죠. 그리고 예. 근데 헤드가 지금 이렇게 딱 느꼈을 때 어, 리프 스프링인데도 승차감 좋아요.
괜찮아.
예, 승차감이 좋아요. 그리고 이 시트의 에어 서스펜션 시트가 어, 스카니아라 역시 고급지다라는 느낌은 R인데도 충분히 받을 수 있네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조금 순간 헷갈리네요. 와이드가 위에가 있고 반대로 돼 있는데 모든 차들이 이게요?
난 그게 편하던데? 어,
아, 이게? 음. 근데 또 늘 타시던 분들은 또 이게 지금 스카니아만 이렇게 고수하고 있잖아요. 이베코도 이번에 바뀌었잖아요.
어, 밑으로 내려왔지.
네. 아, 이거 또 A 나왔네. A. 아. 차도 새 차고 샤시도 새 거 잘해야 된다. 영석형 차는 좀 박아도 괜찮은데 이 차는 잘해야 된다. 어, 근데 생각 외로요, 형님. S보다 이게 다 낮아요. 클러스터도 좀 낮은 것 같고 시야가 뻥 뚫린다는 느낌이 확실히 좀 그러네요.
음.
어,
좀 사각지대가 좀 덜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확실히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 시트 포지션도 낮아요, 형님. 네.
그러니까 내 차랑 비슷하다고 보면 돼. 많이
지금 조카니아 같은 경우도 지금 신형이 다시 이제 차를 지금 시점에서 산다.
네.
그럼 뭐로 한번 고민해 보실 것 같으세요?
B로 시작하는 <laughs> 벤츠.
아, 괜찮아요. 얘기하세요. 공중파도 아니고. 형님은요? 지금 이 시점에 차를 산다.
벤츠하고 스카니아를 좀 고려를 하겠지.
어, 벤츠랑 스카니아, 그래도 신형 스카니아 그래도.
어. 음. 만약에 스카니아를 사게 된다면 백미러가 바뀌어야 될 것이야.
네네.
그렇죠.
미러 캠으로 바뀌어야 될 것이야. 거의 좁으니까 다음에 우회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쭉 가네요. 근데 확실히 좀 무게짐을 실으면 조카니아님 좀 답답합니까?
이십 톤 이상 싣고 평지에서는 그닥 답답함을 못 느끼는데 조금만 경사가 오르막이면 속도가 팍팍 떨어집니다.
네네. 아, 그럼 다음에 차량을 사실 때는 좀 마력을 좀 더 고배기량으로 사실 것 같으세요?
예.
아니면 그냥 사백오십 정도, 아니면 오백 정도에 머무르실 것 같으세요?
어, 무조건 고배기량 갈 것 같습니다.
무조건 고배기량으로?
예, 고마력으로.
어, 좁아, 좁아. 아, 아까보다 더 좁아, 여기. 아,
최대한 바깥쪽으로 돌아. 그리고 헤드가 빠져나가면 대각선으로 빠져나가.
아, 잘했어. 저 이제, 저 해도 될까요, 조카니아님 이 정도면은요?
이 정도면은 이제 추린이, 저는 추린이고 출애라 신생아 정도에서 이제 한 일 개월, 이 개월 이제.
네. 일 개월 출베이비.
예.
어, 파란불인데, 오, 오, 아, 큰일 나, 큰일 나.
<laughs> 그죠, 그죠.
제 신호인데, 그죠? 예, 제 신호인데, 지금. 후방. 지금 보시면 차 노부스입니다.
예, 예, 노부스 빨간 크로네.
노부스인데 빨간색 크로네 샤시가 지금 달려있어갖고 깜짝 놀랐어요. 그죠? 크로네 맞죠?
맞습니다.
빨간색.
레드 크로네.
아, 레드 크롬에.
예. 장거리 참가.
오. 자.
그거 안 잠그셔도 됩니다.
어, 이건 안 돼.
브레이크 밟으면 자동으로 잠겨요.
오토, 오, 밑에 보니까 오토대, 오토.
아, 오토.
예.
어.
식스가 되면서 엔진들이 다 대체적으로 좀 부드러워졌어. 어, retarder도 좋아.
음. 어, retarder 확 들어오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어, 야.
네.
근데
형님 차 retarder 한 박자 좀 늦게 들어오잖아요. 살짝.
내가 늦게 들어오지.
네, 한 박자 좀 늦던데. <laughs>
괜찮아, 그래도 뭐 오일이나 이런 걸 뿜진 않잖아.
아, 그렇죠. <laughs> 돈 버는데 지장 없잖아요. 네.
어, 지장 없지.
네.
한 칸 더 내리면 되거든.
그렇죠. 뭐, 미러 캠으로 가나, 사오공으로 가나, 노부스로 가나, 운임은 똑같잖아요.
어. 그, 이거는, 어, 이거는 없네. 그러니까 그 내 거 구형 같은 경우는 retarder를 당기면서 이게 버튼이 하나 있어. 발,
배기 브레이크.
아.
배기.
밟으면 우와 이러면서 어.
예. 예, 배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구형에는 있었어요, 그게.
음.
예. 숨어 있죠.
그렇지.
예.
그거 하면 진짜 심하게 걸려.
심하게 걸리더라고요.
아.
예. 저도 활짝 놀랐어요. 한번 밟아보고.
보더라고.
보더라고. <laughs> 아.
자, 뭐 여기도 뭐 어떻게 좀 살짝 뭐
야, 여기 저거 어려운 구간이었잖아요. 여기서, 여기도.
여기서 살짝 한번 나갔다가 살 끝을 따고 돌아가.
최대한 그럼 왼쪽으로 붙이나요? 아, 나갔다가. 아, 끝을.
나 뒤는 안 봐.
뒤는 안 보네요.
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아, 야, 보드랍네.
탱크도 지나가겠지.
아, 그 왼쪽을 최대한 붙여서 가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게 각도가 더 많이 져 있으면 사실 저기가 조금 더 위험한 상황인 거지.
어.
더 닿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좀 완만하게 이 도로를 만든 사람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예. 아.
대충 자, 또 좀 위험하다. 뭔가 좀 좁다가 바깥으로 나가.
네. 아, 바깥으로 나가. 아, 일단.
그리고 이렇게 싹 이렇게 돌아 나오면 오케이, 최대한 바깥으로.
아. 어, 무조건 바깥으로 나가는.
어, 이 트레일러의 기본이죠.
어. 아, 그렇군요.
크게 돌아.
아하.
<laughs>
아쉬운 점이 이 층 침대가 없어요. 예, 오늘 함께 하려고 했는데.
그럼 같이 내려가?
예, 이 층 침대가 없어요, 이 층 침대가. 오늘 내려가세요, 지금?
아니요, 퇴근입니다.
오늘은. 아, 오늘 퇴근하시는 거고요.
네네.
어, 근데 조카님 참 잘생기셨다.
아유.
예.
어, <laughs> 아유, 좀,
인물이 좋으시네.
인물 좋아.
아, 차숙하고 집에도 안 들어간 상태.
어. 어. 아, 식스바이투에 잘생기신 분들이 없거든요.
뭐라고?
네?
<laughs> 오늘 퇴근하시는 거면 이제 오늘 집에 가서 애기들 좀 만날 수 있겠네요.
네네. 그럼요.
네네. 아홉 달째.
예, 예.
그럼 아직까지 한 오 년 정도 더 남은 거죠?
오 년 넘게, 예.
지금 월 할부가 얼마 들어가나요?
이백육십오만 원 나가고 있습니다. 헤드에만.
헤드에만. 샤시 요번에 또 할부 하셨나요?
예, 한 칠십구만 원 정도.
헤드도 약간 지금은 좀 딸린다. 샤시도 바꿨다. 어떻게 보면 이게 중복 투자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뭐 중복 투자를 하지 않을 수 있게끔 한번 좀, 어, 정보를 좀 주신다면, 아니면 경험치를 좀 주신다면.
네네. 네. 음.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단거리 셔틀 위주로 할 거라고 단정을 짓고 차량을 이거, 이걸 선택을 한 건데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가능성을 열어두자.
예, 일하다 보면 잘 안 될 수도 있고 트럭 일을 하다 보면 장거리도 갈 수도 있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데 뭐 자금적인 여유가 있다면 어, 조금 더 쾌적한 좀 크고 힘도 좀 좋은 그런 트럭을 구매를 하시는 게 중복 투자는 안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 음, 음, 음. 어, 앞자리가 오백 마력 되면 괜찮을까요?
그쵸.
어, 어, 충분하고.
오백사십 마력만 해도 충분하죠.
샤시를 바꾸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바꾼 게 아닙니다. 그 전에 샤시가 없었습니다.
아, 아, 샤시가 없었어요?
예,
음, 회사,
아,
빌려서 썼어요.
회사 샤시를 샀다가.
아, 빌렸으면은 그 빌리는 만큼 돈을 주면 되나요?
예.
아니면 그냥 뭐 빌리는.
그쵸. 그 회사에서 일을 하는 조건으로 그냥 빌려준, 예, 그런 거죠.
아, 그렇군요.
예.
아, 근데 이제 본인 샤시를 사시면서.
예, 처음 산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샤시를 샀다라는 얘기는 그 회사 일을 안 하고 이제 개인적인 일을 한다란 장거리로 이제.
장거리로, 예, 나오면서.
아, 그러면은 이제 샤시는 처음 사신 거네. 그럼 그 전에 정말 헤드만 사셔서 일을 시작할 수 있었던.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처음에 그, 어, 그 투자 비용을 최대한 줄이신 거네요.
맞습니다.
아, 잘하셨네요.
예.
어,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그러면 장거리를 하시면서 좀 집에도 자주 못 들어가시고 약간 그런 차량의 마력에 대한 갈증도 좀 있으신데, 하여튼 그래도 늘 열심히 저희가 또 채널에서 또 잘 지켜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네.
또 많은 분들이 또 영상 기대하시고 또 조회수도 잘 나오시고 해갖고 인기도 많으시고 해서 또 자주 종종 보면 합방하시죠. 인천에 있으니까.
아, 예. 저야 좋죠.
네네. 또 제가 또 이제 또 추린이로 가면, 예.
네.
<laughs> 그때 또 한번 또 배워보고 또, 예.
제 타이틀을 양보하겠습니다.
아, 네네. 추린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알 사오공, 뭐, 우리가 이렇게 한번 타봤는데, 이 점은 가장 좋더라. 이 점은 좀 단점이다. 뭐, 우리가 또 정확하게 또 팩트 짚어주는 건 어떨까 싶어요.
저한테는 익숙한 차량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너무 높은 탑에서 이 오른쪽 밑에 사각지대가 되게 부담스러운데 그런 사각지대에서 조금은 더 자유롭다는 느낌이 좀 들고, 그리고 그렇죠.
네. 아, 네네네. 그쵸. 음, 차가 낮다 보니까, 네.
그리고 이 아래쪽이 아까 보셨겠지만 도색이 안 되어 있어요.
네, 까만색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냥.
심지어 백밀러도 도색이 안 돼 있고요.
그렇죠. 그냥 우리가 그 일반 에스유브이들 보면 약간 흑바지, 흑커버 쪽에 있는 색상 그대로 들어왔죠.
맞습니다.
네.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초보분들에게는 제일 많이 해먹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이런 거 도색비 빠지는 거, 이제 부품만 교체하면 되는 거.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요. 도색을 안 해도 되는.
도색비가 더 비싸거든요.
아, 도장비가 비싸죠.
겁나 비싸.
괜찮네요.
부품값보다 더 비싸요.
우리, 우리 육기 에스 오사공 산 동생 범퍼를 긁어 먹었다.
맞아요. 응. 응. 아, 그 빨간색 사, 사신 분 벌써?
어. 범퍼를 긁어 먹었는데 도색비가 얼마 백이십만 원 달렸다던가?
아,
그러니까요.
아,
부속값은 뭐 사십만 원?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절약이 되는구나.
예, 유지비가 절약이 되죠.
유지비가 절약이 되는군요. 아, 맞아요. 그리고 또 단점이라면 또 뭐가 있을까요?
단점은 제 기준에는 가격이 일억 오천팔백 정도면 볼보 에프에이치 오백, 지금은 가격이 좀 올랐지만 작년에 에프에이치 오백이랑 가격대가 겹, 겹치는데 옵션이 너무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아, 볼보를, 볼보와 비교를 했을 경우, 같은 가격대로 비교했을 경우, 그러니까 스카니아가 가장 비싼 트럭은 맞나 봐.
네. 네네.
그래서 볼보에 비해서 가격대는 상당히 좀 스카니아가 비싼 편이긴 하네요. 근데 그 옵션에서 많이 좀 부족하다.
네. 그 얘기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제일 많이.
에프에이치 오백 사지 왜 이거 샀어요? 이런 말을 제일 많이 듣습니다.
아,
스트레스인데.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스카니아에서는 경쟁이 조금 안 될 수 있는 가격 포지션을 갖고 있었네요.
네. 네.
냉장고는 있었나요?
냉장고 여기 예, 한번 열어보시죠.
한번 볼까요?
두 개 다 냉장고야?
아니요, 요건 그냥 사물함이고 요것만 냉장고입니다.
음, 냉장고는 그래도 들어가 좋네요. 네. 아, 역시 추린이는 밀키스를 마셔야죠.
예, 예. 예, 예, 드시죠.
네. 추, 아니, 제가 아니라 추린이가 드셔야죠. 밀키스. 자, 이렇게 실내를 한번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시고요. 한번 여러분들 싹 한번 뒤에 수납장은 없고요. 전면에 수납장은 좀 낮아요. 한번 열어볼게요. 살짝만요. 한번 혹시 또 이상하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예, 여십시오.
예, 이렇게.
아, 이상한 거 없습니다.
예. 그 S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많이 크잖아요. 한 두 배 정도 높이. 그리고 최근에 추세들은 이 전면에 windshield를 줄이고 여기 수납장을 크게 하는 게 최근 추세더라고요.
두 배죠.
만이나 뭐 이백 호나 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고 수납장이 최고다 그러는데 수납장 면에서는 좀 부족하네요. 자, S는 여기도 좀 들어가잖아요. 형님 차도 여기 들어가고 그런 부분은 좀 부족하고.
어떻게 기회가 돼서 예, 저 이문이와 함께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는데 사실 이 차도 좀 초, 소개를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어, 저도 그랬어요.
잘, 잘 보기 힘든 차니까.
네.
예.
네네네.
뭐 좀 다양한 차들이 선, 저기 소개돼서 선택하는 게 좀 넓어졌으면 좋겠고, 옛날에는 카링에 그런 얘기 많았잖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 예.
왜 새 차 좋은 차만 하냐.
어, 세차 좋은 차면. 그래서 저희가 추억의 트럭을 했잖아요. 아예 그냥 옛날 차로 가버렸죠.
그렇죠. 예.
예.
근데, 근데 너, 어, 너무, 너무 이 극과 극으로 가지 않았나.
그때 그 말을 쑥 들어갔어요. <laughs> 아, 너무 극과 극으로 가서 중간이 없었어.
예. 그래서 좀 이런 차도 좀 있으면 앞으로 좀 소개도 좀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좀 많이 좀 이 정보를 좀 알 수 있게끔 예, 저도 열심히 돕겠습니다.
네네네. 그러자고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 형님 차랑 샤시 바꿀 계획은 없으세요?
내년에 증차의 계획만 있어요.
아, 증차할 계획. 아, 저 차를 또 내가 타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
계획만. 계획만 있고, 예.
일 호 차를 내가 타면 이건 말은 맞는데. 아, 되긴 되는데. 네.
할부가 이제 곧 끝나요. 내년 일월 되면
네네.
아, 부럽다.
끝나니까 한 이, 삼 개월 좀 벌어가지고 약간 좀 이 끓긴 데라든지 좀 안 좋은 데를 좀 보수 좀 하고, 그러고 좀 이제 차를 한 개 더 사볼까 고민 중인데, 현, 현재에서는 벤츠가 가장 유일하죠.
부럽다. 예, 예. 예, 예. 보수 좀 하고. 예, 예. 아, 많이 산다면? 아까 볼보랑 벤츠 고민? 예.
좀 미러캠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부러웠어 사실.
미러캠이? 음, 너무 부러웠어. 맞아.
연비도 너무 좋고
어, 비 오는 날 야간에는요, 그냥 최고래요, 그냥.
최고지. 어, 최고지.
예, 최고래요.
내가 봐도 최고일 것 같아.
예. 자.
예, 특히 눈 오는 날 야간이 더 최고일 것 같아요.
아, 최고죠. 예, 최고일 것 같아요.
어.
일단 형님, 백미러를 안 닦아도 된다라는 것만 어디야.
그러니까 요거만 하면 되잖아.
예. 그러니까.
<laughs>
<laughs> 렌즈.
렌즈만.
렌즈 뭐 묻었어.
예, 예.
뺑 이거 이거 이, 눈 오면 여기 완전 뿌얘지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맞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미러캠 가격이 되게 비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형님 한쪽 나갔을 때 수리비 얼마인지 혹시 아십니까? 제가 이번에 벤츠 영상 찍으면서 물어봤거든요.
오.
예.
음.
뭐 칠백만 원이라는 얘기가 있어갖고, 야, 이건 아니다. 한쪽 작살났을 때 얼마 거 정도, 조카냐님 얼마 예상합니까?
그래도 한 이백 대는 되지 않을까.
이백 대 한쪽에.
예.
형님은? 일반 사이드 미러가 얼마인지 아세요? 적어도 백구십, 이백이에요.
그건 잘 모르. 어, 어, 백, 백만
예.
아,
원대거든.
예. 일반 사이드 미러도 자동 들어가 있으면 조정돼 있는 거.
아,
그 정도 선이지 않을까 싶은데 나도.
네, 백구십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예.
아.
이렇게 괜찮습니다. 백구십. 예.
괜찮네.
네, 조카냐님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크로네 샤시와 알 사오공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시켜드렸네요. 저는 가장 놀랬던 점은요, 그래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 요거는 빠지지 않고 또 넣어줬다라는 게 좀 가장 놀라웠어요. 예.
제일 사랑하는 기능 중에 하나.
예. 그리고 retarder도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좀 놀라웠습니다. 최근에 벤츠에서는 좀 retarder가 빠져서 살짝 좀 실망스러운 감이 있었는데 또 그건 아끼지 않고 해줬네요. 네.
네.
자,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어, 이제 앞으로 트럭 일을, 이런 화물 운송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고자 저도 어, 유튜브 활동 열심히 할 거고요.
네네.
또 이제 카링티비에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영광이고, 예, 카링TV, 그리고 조카니아 채널, 그리고 문짱 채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도 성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네. 아유. 아유, 별 말씀. 제가 뭐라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네, 오늘 이렇게 촬영 잘 마무리했고요. 조카니아님의 조카니아 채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늘 안전운전 하시고, 또 뭐 새로운 장비라든가 또 유익한 정보들 있으면 또 다음에 또 한번 합방 같이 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늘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전면에 windshield를 줄이고 여기 수납장을 크게 하는 게 최근 추세더라고요. 만이나 뭐 이백호나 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고.
사실 이 차도 좀 초, 소개를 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저도 그랬어요.
자, 예, 잘 보기 힘든 차니까.
예.
예.
네네네. 클러스터도 좀 낮은 것 같고 시야가 뻥 뚫린다는 느낌이.